밤 시간 한번 할까? 19만 점. 이거 못 보나? 아니, 볼 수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이건 뭐지? 아, 아랑 친구랑 글로벌. 뭐라고 써있는 걸까요? <laughs> 잠깐만요. 요번에 이거 노래가 좀 큰 편이라, 네, 그 메인 노래로 좀 할게요. 가자! 두 배로! 너무 멀게 하면 안 된다. 카사 안 하시나요? 오늘 해야 될 카사는 다 했습니다. 얘네 그냥 따로 뺄까요? 해교! 이번에 이렇게 만들어졌으니까 애초에 약간 요번에는 분리해서 가는 형식으로 해봅시다. 아, 그리고 유튜브 방제를 안 바꿨구나. 미니 모터지? 아, 빗소리 너무 좋네요. 밖에.
시작이구나. 일단 지금은 그냥 다리 지어서 해결할까? 다리. 오! 사람 엄청 빨리 늘어나네. 이제 결국 연결해야 되는 시기가 왔는데, 그러면 됐고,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이으면, 아, 여기 아니었네? 여기는 어떻게 이을까? 그냥 내려, 다리. 내 다리 돌려줘요. 내 다리 돌려줘요. 좋아요. 다리! 여기 집 세척이, 세 채에서 다 감당 가능한가?
안 되면 여기를 이읍시다. 여기로 바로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외곽으로 빼는 게 좋으니까. 흰색? 흰색? 아, 네, 깜빡했어요. 근데 여기 너무 복잡한데? 차라리 흰색 친구들 여기 더 생기면은 고속도로 여기다 놔줍시다. 그냥 이렇게. 아니면 지금 흰색은 문제가 없으니까 노란색을 그냥 놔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어요. 청록색을 메인으로 하고 나머지 친구들 빼는 거를 생각하면서 하면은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이번에는. 어? 얘를 빼야겠다? 그쵸? <laughs> 고민이고 자시고 얘가 빠져야 되는데 일단 하나는 괜찮아요. 하나는 그렇게 교통량, 아니 말하기 무섭게 하나가 더 생기네. <laughs> 고속도로 연결 안 한 거 없나? 아, 여기 하나 있다. 자, 노란색은 여기고 흰색은 또 이제 이상한 데 하나씩 생기기 시작했고, 근데 흰색은 사실 위에만 어찌어찌 생겨주면 그냥 이런 식으로 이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흰색은 자체는 상관이 없는 것 같고, 아니네. 흰색 그냥 이렇게 이어도 상관없겠구나. 몇 차로야 이거? 회전교차로 없죠? 근데 문제는 이제 녹색 얘도 문제될 거 없네? 그냥 연결합시다. 흰색 친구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예, 이제 이 친구들이 곧 문제를 일으킬 겁니다. 오, 얘네들 가는 길, 분홍색 가는 길, 녹색 애들 지나다니는 길, 여기 도로 하나 연결하고, 그 다음에 해안도로 하나. 다리 없어. 이제 봐야 되는 거는 고속도로가 필요한 친구들이 누구인지 봐야 돼요. 청록색이 지금 많이 막히기는 하겠지. 그치? 청록색 애들 정신 없겠지. 고속도로로 합시다. 네. 그냥 연결을 시켜줘 버립시다. 청록색 중에 가장 오기 애매한 게 얘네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를 여기다 그냥 연결을 해버리고, 흰색이 지금 가운데서 지나다니면서 애들을 끊고 있으니까 너 이제 밑에서 따로 가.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이제 카운터사이드 방송 시간을 줄일 예정입니다. 카운터사이드 방송은 패치 노트 있거나 아니면 1부에 할 거고요. 이제 2부에는 계속 다른 게임 할 거예요, 앞으로. 오! 잠깐만. 얘는 왜 그렇게 됐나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자리를 잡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저는 그 안에 포함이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이걸 잘 못하는 것 같으니까, 잘하지 못하는 거를 계속 붙잡고 있는 거는 사실 힘든 일이잖아요. 됐고, 노란색 친구는 어디로 이을까요? 요건 상관없겠네. 다리 있니? 다리 있으면은 해안도로 이거 하나 적어합시다. 아, 타일이 부족하네? 그래도 그렇게 멀진 않고. 이건 또 뭐냐? 네, 그러려고 합니다, 저도. 물론 그래서 이런 게임을 잘하냐고 물어보면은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예, 뭐 아무튼. 3개. 아!
이틀 버틸 수 있나? 안 될 것 같은데? 어디가 막히는 거야? 막히는 거 없어. 타일이 부족할 뿐이야. 타일. 자, 이제 고민을 잘해야 돼요. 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려! 아이, 그렇게 말고. 돌리라고. 다섯. 타일이 부족한데? <laughs> 안 쓰는 도로. 아니다. 아! 타일 부족해. 타일이 부족해요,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gasps> 신도시 오른쪽이구나. 오케이. 뭐. 도로 위에 유기 실화. <laughs> <laughs> 미쳐 진짜. 아니 타일도 부족하고 고속도로 있으면 좋거든요. 이거 어떻게 할까? 고속도로로 타일 10개만큼의 효율을 낼 수 있으면 고속도로가 낫고, 근데 고속도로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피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일스님은 다리? 오케이. 자, 일단 여기는 묶었고, 얘네가 일로만 오지 않으면 되는데, 아 상관없구나. 어차피 여기 다 연결돼 있구나. 노란색 애들이니까 밑으로 엮는 게 더 낫겠죠. 위로 엮으면 괜히 같이 유동량 엮이니까. 그래도 요번에 좀 뭔가 체계적이지 않아요? 저번보다? 이쪽에 노란색, 초록색, 분홍색, 바깥쪽에 청록색, 흰색. 도로만 많으면 이렇게 하나 잇고 싶다. 1000명 돌파! 개판이양. 흰색이 지금 출근을 더 해야 되는데 못 가고 있어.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하고 싶다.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잇고 싶다. 그쵸? 다리 있고 타일이 없네. 그만 나와 여기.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야!
잠깐만, 분홍색 터진다. 고속도로 필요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분홍색 중에 위로 올라가는 애들이 모자라. 아니면 흰색 애들 일로 빼자, 따로. 이거는 남청색 애들 거고, 여기 흰색 유동인구랑 여기 흰색 유동인구 따로 뺍시다. 위로 고속도로 하나 만들게요. 예. 지금 남청색 왼쪽 것도 이어줘야 되는데 얘네가 갈 수 있나? 아, 아니네. 이렇게 갈 필요가 없구나. 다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가면, 아! 나름 예쁘게 잘 한 것 같은데 뭐가 문제였지? 네, 깨는 건 깼어요. 400명이네요. 아까 보니까 400명까지인데 1300명 통근했으니까 잘하긴 했는데.